안녕하세요. 금재 한권수입니다. 자, 오늘은 수소양 삼초경을 공부하기에 앞서 믿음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믿음의 힘으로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개인적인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까입니다. 일정한 조건 하에서는 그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실행하도록 하는 힘은 행성들의 운동에서 작용하는 힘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힘은 모두 하나입니다. 무언가 바라고 무언가를 실행하도록 그대의 몸 안에서 작용하는 주체는 바로 신입니다. 그대의 활기찬 에너지는 우주 활기찬 에너지와 동일합니다. 신의 의지와 여러분의 의지를 완벽하게 통합하는 것, 곧 신의 의지를 실행하겠다는 의지를 갖는 마음입니다. 신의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방법의 문제가 될 따름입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도 모르면서 무작정 자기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달라고 신에게 요청할 수 없지 않는가요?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전능한 힘을 일에 적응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신의 힘에 의지하기 전에 자신이 하고자 하는 행동이 과연 올바른 일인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원하는 목, 원하는 목적에 대한 지식을 얻어야 합니다. 지식이야말로 두 번째로 본질적인 믿음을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믿음이 없이 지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없으면 신의 힘을 얻을 수 없습니다. 신의 힘을 움직이는 것은 믿음에 대한 고야하고 확고한 지속적인 긍정입니다. 의식의, 의심의 고개를 드는 순간 마법의 문은 닫혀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이 과정은 다음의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로 자신의 의지를 신에게 복종시켜야 합니다. 둘째, 신에게서 오는 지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셋째로 신과 함께 자신의 의지를 긍정해야 합니다.
이 단계는 자신의 의지를 더욱 크고 튼실하게 만들어서 되돌려받기 위한 행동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지식을 얻었으므로 기본적으로 행동을 시작할 준비를 갖춘 셈입니다. 고요하고 끈기 있게 믿음을 가지고 힘을 자신에게 집중시키십시오. 그러면 마침내 자신이 원하는 정신 조건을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수소양 삼초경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삼초경도 역시 심포, 심포와 같이 기능은 있지만 장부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우리 몸에 질병이 왔을 때 심포와 삼초의 어떤 기능이 있는지를 알아야만이 원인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제내경에서는 사기가 일음과 일양의 두 경맥의 맺힌 것을 후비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일음은 심포 경맥을 말하는 것이고 일양은 심초 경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초 경맥과 심포 경맥은 다 후에 통하여 있으므로 이 경락의 열이 맺히면 후비가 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비가 심해지면 숨이 통하지 못하고 담이 막혀 죽, 에, 죽게 됩니다. 우리가 옛날에 어른들이 기막혀가 죽겠네 소리를 많이 쓰시는데 이런 경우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후비의 원인은 심포경과 삼초경이 몰린 열입니다. 심포경은 화의 기운을 가진 경맥입니다. 심포의 짝인 삼초경 또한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심포경과 삼초경이 연결된 통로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따뜻한 기운이 흘러다니는 목에 이 경맥들의 열까지 더해지면 인후가 막히고 후비가 만들어집니다. 결국 문제는 심포경과 삼초경의 열이 몰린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 열을 해소해야 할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포경에 대해선 이름, 아, 다룬 바 있으니 이번엔 삼초경을 중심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초는 유형의 장부가 아닙니다. 특별한 형체를 갖춘 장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대신 몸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오장육부 하나로 다뤄집니다. 물론 현대의학에선 인정하지 않고 알 수도 없습니다. 삼초란 몸통의 빈 곳을 가리켜 하는 말인데 장 위까지 포함하여 맞는, 맡아보는 총사입니다. 가슴속 횡격막 위를 상초라고 하고 횡격막 아래에서 배꼽 위까지를 중초라 하며 배꼽 아래를 하초라고 하는데 통틀어 삼초라고 합니다. 삼초 가운데 상초는 피부와 근육 사이를 따뜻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오장 가운데 폐와 심은 이 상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의 뜨거운 화기를 폐가 온몸으로 퍼뜨리면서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중초는 온몸의 영양분을 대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초에 속해 있는 비위가 음식물에서 정수만을 뽑아 폐로 올립니다. 그러면 폐가 그것을 온몸으로 퍼뜨립니다. 하초는 배설과 생식을 주관합니다. 몸의 노폐물을 내보내고 생명을 키웁니다. 결국 몸으로 들어온 천기와 지기는 삼초를 통과하면서 몸에 필요한 에너지로 전환되고 동시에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자, 삼초경의 오행열 중에 관충 첫 번째 혈의 취혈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충 혈자리는 네 번째 손가락 약지, 약지 손가락 손톱 뿌리 외측으로, 외측으로 한 일, 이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위치가 관충혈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 외측에 자리 잡은 관충혈은 화열을 잡는 데 있어 중요한 관문이자 요충지의 역할을 합니다. 그 밖에도 머리가 아프거나 충혈되었을 때, 귀가 들리지 않을 때도 씁니다. 화열을 잡을 때 특효혈입니다. 정신을 잃었을 때 구급혈로도 씁니다. 열을 받아서 갑자기 졸도한 경우엔 소충, 중충과 함께 관충을 따야 합니다. 내, 내풍으로 눈이 아찔한 것, 두통, 눈에 애막이 생기는 것, 혀가 말려 들어가는 것에도 관충혈을 씁니다.
또한 혀뿌리가 아픈 것, 입이 마르는 것, 가슴이 답답한 것, 팔 바깥쪽이 아픈 것, 팔을 머리까지 올리지 못하는 것, 팔꿈치가 아파서 혼자서 여미지 못하는 것, 어깨와 팔이 시큰거리고 무거운 것, 심장이 아픈 것, 풍열병으로 답답하면서 땀이 나지 않는 것, 손가락이, 손바닥이 뜨거운 것, 한 광란 기운이 치밀어 올라 누워있지 못하는 것을 치료합니다. 또 발열, 후통, 언어분리, 결막염, 심번, 혀마비, 협심증에도 좋은 혈입니다. 야, 그동안에 쭉 손과 발에 대한 반사구를 지금 공부를 쭉 해와서 어느 정도 다 암기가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에, 또 우리가 이 반사구를 익히면서 또 이 오행혈자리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또 그 오행혈의 효능에 대해서 이렇게 암기를 해 놓으면 치료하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이것은 왼손 등입니다. 왼손 등은 우리가 인체가 여기 발, 이게 오른발, 왼발을 뻗고 있는 자세고요. 이게 오른손, 왼손, 이게 머리, 이게 등, 이게 엉, 엉, 엉치, 엉치 쪽으로 이렇게 보고 인체로 보고 이 전체를 보면은 에, 이해가 빨리 갑니다. 이게 오른발, 이 손톱 반대편에, 에, 반대편에 폐혈 소상혈이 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에, 검지 두 번째 손가락 또 이 안측으로 이 손톱 뿌리 모서리에서 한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진 곳이 상향혈이 있고요. 가운데 손가락은 손톱 뿌리 오른쪽과 손톱 끝, 손톱 끝 중앙에 두 군데 다 같은 중충혈이 되겠습니다. 중충혈은 심포혈이 되겠고요. 네 번째 손가락에는 예, 이 바깥쪽으로 뿌리, 손톱 뿌리 모서리 끝 옆으로 있는 것이 관충혈이 되고요, 되겠고요. 오늘 배운 관충혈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안쪽으로는 예, 소충, 심장을 관여하는 소충혈이 있고, 또 손톱뿌리 바깥쪽으로는 소장을 관할하는 소택혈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자리는 여기가 합곡이 있고요. 합곡이 있고, 어, 합곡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젠 이 발에 대해서는 이 첫 번째 에, 손가락 관절 첫 번째 관절이 발목, 두 번째가 두 번째가 여기 위치 있는 데가 예, 무릎이 되고요. 무릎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에, 이 폐혈 어제혈자리쯤 되는 곳이 옆구리가 되고요. 그것을 좀 올라가서 어, 조금 에, 두툼한 에, 살집이 있는 쪽이 이 어, 오른쪽 엉덩이가 되겠습니다. 팔도, 팔도, 예, 오른팔도 첫 번째 마디가 손목이고 두 번째가 팔꿈치고, 예, 이 정권 자리가 예, 오른쪽 어깨 위치고요. 여기는 머리, 뒷머리, 뒷, 뒷목, 여기가 경추, 흉추, 요추, 여기가 요추, 그 다음에 여기가 선골이 되고요. 또 이것은 왼손, 왼손목, 팔, 왼손 팔꿈치, 이게 왼손 어깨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왼발의 첫 번째 마디가 발목, 무릎, 그 다음에 엉덩이, 예, 옆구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마디 쭉 타고 올라가면 이게 제이 중수골, 삼 중수골 타고 가면은 만지면은 쭉 눌러보면은 쭉 들어가는 함몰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가 에, 오른쪽 허리 에, 반사구가 되겠고요. 또 어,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니까 삼 번 중수골하고 사 번 중수골 사이로 가면은 또 함몰 자리가 있는데 그 반대편이 왼쪽 허리 반사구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왼손 바닥을 뒤집어 놓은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방향이 이, 이쪽, 이게 발이 왼발이 되고 이게 왼손이 되고 이게 오른발이 되고 이게 오른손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업, 손바닥을 뒤집었을 때 그걸 착각하지 않도록 어, 해주시고요. 여기가 얼굴, 얼굴이니까 얼굴에 눈, 귀, 코가 여기에 다 아, 여기에 있겠고요. 그 다음에 목, 이 발은 아, 똑같이 발목이나 모든 것은 다 똑같은데 안쪽으로는 여기가 이 오금쟁이, 서해부 오금쟁이가 되겠고요. 여기가 그러면 발바닥, 손바닥, 얼굴, 에, 이게 오른발 발바닥, 또 이게 오른, 아, 오른손 발바, 손바닥, 이건 에, 오른발 발바닥이 되겠고요. 에, 여기가 옆구리, 예, 이게 오른쪽 엉덩이, 여기가 심장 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폐 부위가 이쪽에 있겠고요. 어, 또 심장이 소부혈자리도 심장자리고, 어, 예, 이 노궁자리도 예, 간, 간 반, 예, 간 반사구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심장에서 내려오면 명치, 다음에 위, 위, 그 다음에 배꼽 밑, 배꼽 있는 중간, 중간에서 배꼽 밑에가 소장, 대장, 방광, 생식기 그렇게 되겠고요. 소장과 대장 사이에 양옆으로 신장이, 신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은 오금이고 이건 팔이기 때문에 이것은 왼쪽 어깨 앞쪽으로 어깨가 되고요. 이건 오른팔이니까 오른쪽 앞 어깨 위치가 아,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